이게 지금 민주당이 사법부를 향한 이 겁박과 협박이 이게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맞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또 보니까 없는 죄 만들면 국민적 저항을 할 거다. 김병주가 또 이런 미친 소리를 하더라고요.
김병주도 하고 그 이언주도 비슷한 취지의 말을 했습니다.
이언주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네, 둘 다 민주당 최고위원이기 때문에 뭐 이 민주당의 뜻이라고 할 수 이재명의 뜻. 그러니까 이재명이 뭐 시키니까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도 뭐 그것도 당선되자마자 이런 말을 한 걸로 봐서는 이게 판사들을 향해서 이제 뭔가 협박이 벌써 들어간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좀 눈에 띄는 게 이재명과 김혜경 두 사람에 대한 소환 조사가 언제 이루어질 거냐.
네.
이거를 좀 저희가 봐야 되는 게 왜 그러냐면 지난번에 그 소환 통보를 했던 게 7월 7일이더라고요.
네. 네.
지난 7월 7일에 소환 통보를 했는데 그때 당시 보니까 날짜를 하나로 특정해주지 않고 검찰이 네다섯 개나 날짜를 줬었다라고 해요.
예. 예.
일반 국민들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않죠. 하나 날짜를 주고 이 전후로 올 거냐 후로 올 거냐 아니면 좀 약간 조절하는 느낌인데 날짜를 무려 네다섯 개나 줬다라고 하는데도 그때 이제 이재명은 안 갔습니다.
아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4개 줘도 안 간다 그러면 40개를 줘도 안 간다는 뜻이에요.
갈 생각이 없다는 거죠.
갈 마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검찰이 부르는 거죠. 이 검찰이 부르는 거에 대해서 정말 어떻게 소명의식이 없어. 그러니까 이거는 가야 되는 게 사실 국민의 의무거든, 사실은.
그렇죠.
왜냐하면 범죄를 저질러서 그 혐의를 조사하기 위해서 검찰이 부르는 거는 우리 국가를 유지하는데 중요한 행위인데 이재명은 그 법 위에 있는 거야.
당연하죠.
자기 스스로. 네, 그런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김소정 변호사가 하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일반인이었다면 검찰 소환 조사에 불응할 경우 체포영장이 발부가 될 수도 있다.
네. 네.
이후 증거인멸이 있고 도주 염려가 있다라고 판단되면 구속 상태로 조사하는 때도 있지만 이재명 같은 경우는 국회의원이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구속영장을 발부하기 쉽지 않을 거라는데 이거 자체가 특혜 아니겠습니까?
아유, 그렇습니다.
네.
재판에 불응해도 이거를 그냥 가만 놔두고 뭐 검찰이 불러도 안 오고 이런 게 진짜 어떻게 가능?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이런 거 있잖아요. 돈을 갖다가 뭐 한 10만 원, 20만 원 훔치면 이게 절도가 되는데 1,000억을 훔쳐.
네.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범죄자가 아니야. 그냥 영웅이 되는 거야. 지금 범죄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이 소소한 범죄 이만큼 저지른 사람은 그냥 범죄자로 지탄받는데 중대 범죄를 여러 개 저지르면 저렇게 당대표가 됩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짜잘한 범죄를 저지르는 게 일반적인 국민이잖아요.
예. 예.
일반 국민들은 뭔 죄만 지어도 바로 형사처벌을 받고 연예인조차도 사실 이제 구속되는 경우도 많은데, 근데 지금 이재명 같은 경우는 워낙에 거대한 사건을 막 여러 개를 엮여 있다 보니까 수사도 지금 늦어지고 재판 결과도 안 나오고, 근데 이런 거를 사법부가 좀 너무 봐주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야. 그렇죠. 예.
이번에 김혜경 같은 경우도 결국에 이제 그런 식으로 1심 재판 결과가 13일에 원래 나왔어야 되는데 늦춰져가지고 이번에 전당대회 때 보니까 또 가가지고 열심히 막 웃으면서 이재명 응원하고 있더라고요, 김혜경이가.
그러니까
네.
이거 뭐 이게 선거 전날 거의 미뤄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 법원이 이재명한테 굴복한 그런 거라고 봅니다. 아니 전날 이렇게 연기된 그런 일이 얼마나 있어? 거의 없어요. 거의 제가 재판 생활 한 십몇 년인데 난 그런 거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아니, 고소 몇 번 당했거든요, 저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는데 그런 적이 없다니까.
어. 아니 그리고 이 지금 김혜경이 재판받고 있는 거는 10만 4천 원이잖아요.
네. 네. 네, 10만 4천 원.
아니 그러면은 이게 뭐 복잡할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
식당 그냥 한 곳에 가가지고 법인카드 그거 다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증거 녹취록도 있죠. 근데 이 정말 비겁하게도 증거 녹취록의 증거 능력을 없애려고 그렇게 애를 쓴 이유가 사실 자기들도 범죄인 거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지금 범죄인 걸 알기 때문에 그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를 최대한 이제 없애려고 하는 것이고. 자, 그래서 이제 그 소환 일자를 무려 4-5개나 검찰에 그때 줬었고, 그리고 당시 이제 또 보니까 형사소송법 200조와 242조도 검찰 측이 언급을 했었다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거를 통해서 저희가 알 수 있는 게 날짜를 많이 준 것도 검찰 입장에서는 최대한 이재명을 배려했다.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재명이 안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형사소송법까지 굳이 이거를 소환 통보할 때 언급을 한 이유는 검찰 수사와 소환 통보의 정당성과 이제 그 법률적인 근거를 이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이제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전당대회 기간이기 때문에 갈 수가 없다라는 입장이었는데, 아니 끝나지 않았습니까?
끝났죠.
그럼 소환 지금 다시 이제 소환 통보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봐준 것도 정말 많이 봐준 건데 정말 이재명에게는 그러니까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이 저렇게 법을 개무시한다.
네. 음.
그러면 사실 이게 국회의원 법 뭐하러 만듭니까?
음.
어차피 안 지킬 건데 정말 문제가 있고요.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저 같은 교수도 사회적 권력자라 생각하잖아요.
교수죠.
저는 고소당해서 경찰이 딱 부르잖아.
권력자죠. 음.
이날 오세요. 그럼 그날 가. 저는 가끔 이렇게 말한 적 있죠.
음.
저 그날 안 되는데 그날 조금 다음 날 가면 이렇게 얘기를 한다니까 비굴하게.
어.
이것이 우리 그러니까 제가 힘이 없어 그런 게 아니라 일반 국민의 정말 의무자 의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일반 국민의. 음. 그렇죠.
예.
야, 근데 지금 보니까 지옥의 저격수님께서 오늘 또 속보를 하나 알려주셨네요.
<laughs> 예.
좌예찬이 대갈박 밀고 한동훈과 전투 투쟁한다고 선포했다고.
대갈박은 밀었다.
자기가 이제 그 삭발하고 한동훈과 투쟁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했나 본데요, 오늘 방송에서.
야, 쟤는 어떻게 이재명이 이 개난리를 치는데 쟤는 왜 저렇게 참고로 삭발
음. 어디서 저 얘기를 해도 뭐 따따붙다에서 했나요 또? 모르겠네. 음.
장예찬을 좋아하는 채널이 좀 몇 개 있긴 하죠.
음.
뭐 홍 아니면 배 아닌 그런 거 아닌가?
음. 음. 그 따따붙다 매일 나가는 것 같던데요.
예. 예, 뭐 그렇습니다.
음.
자,
야, 근데 한동훈과 뭘 전투를 한다라는 거죠, 장예찬은?
근데 삭발을 하면 전투력이 좀 올라갑니까?
음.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머리카락이 좀 싸우는데 어차피 말로 싸우는 거 아닌가? 머리카락.
이현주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laughs> 그렇죠, 그렇죠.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이렇게 머리 깎고 힘을 못 써갖고 감옥에 갇힌 사람이 하나 있었죠.
확실히 <laughs>
삼손이라고. 예, 예, 예. 데릴라 때문에 그렇게 된 건데. 예.
삼손과 데릴라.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확실히 이언주는 머리 미니까 파괴력은 있더라고요.
네, 지금 이장섭님이 제 눈 다시 좀 보라고 어색하다.
네.
제 눈이 어색하다는데 제 눈은 제 눈 때문에 그 성형외과가 대박이 났어요, 사실은. 네.
교수님 아마 그 과거 눈을 못 보셔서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닙니다. 과거 눈은 정말 그 눈을 하고 살았다는 자체가 범죄야, 범죄.
네, 우리 또 민자매님, 네, 또 이렇게 고해성사로.
아, 알겠습니다. 네. 아니 제가 삭발 얘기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게 하나 있는데 어떤 이제 그 머리카락 그 밥에 배달시킨 음식에서 머리카락 나왔다고.
아, 네네네. 네네. 아, 2cm.
네, 뭐 2cm 나왔다고 해서 이제 맨날 뭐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장님이 사진을 보냈잖아.
어.
나 삭발해서 머리카락 없다고.
어. <laughs>
야, 예찬아, 너도 가게 해라, 가게 음식 가게 해라.
근데 우리 예찬 형님은 머리 밀면,
머리카락 안 나오게. 야, 진짜 이제
근데 머리가 이게 좀 두상이 좀 예쁘고 이런 사람이 머리를 밀어야 되는데,
그렇죠. 그리고 장예찬 머리까지 깎으면 조폭으로 볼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 딱 그런 거야. 지금 안 돼. 지금 더 길러야 돼 오히려.
네.
더 길러야 락커로 보이지.
어어.
더 안 돼. 조폭이 길을 거면 안 돼.
자, 근데 어쩌다가 진짜 장예찬은 이렇게까지 됐을까요?
예찬아.
진짜 참 안타깝네요.
그러니까
왜 도대체 지금 한동훈 대표랑 뭐 싸울 일이 뭐가 있죠? 지금 뭘로 싸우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뭐 서운한 건 알겠지만 이 좋은 정치인은 사사로운 감정을 이제 극복하고 큰 대의를 보는 거예요.
음. 그렇죠.
지금 우리나라 사법 체계를 위협하는 이재명이 저기 있는데.
그렇죠. 저희 보세요. 지금 뭐 내부 그 얘기 합니까? 저희 진짜 얼마나 치열하고 열심히 이종찬과 그 이철우에 대해서 폭로를 하고, 그리고 또 이재명의 이런 어떤 범죄에 대해 가지고 저희가 얼마나 열심히 싸웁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 역할을 장예찬이 하고 있어야 되는데 참 비극이네요.
정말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니 자기가 그렇게 한동훈 대표 칭찬하고 그런 전력이 뉴스다 옛날 영상에 그렇게 많이 있어요.
장예찬 얘기하니까 갑자기 벌레가 꼬이네. 날파리가. 네. 네.
그럼 그때 한동훈과 지금 한동훈 다른 사람인가요?
그렇죠.
그리고 그때 장예찬과 지금 다른 사람인가요?
장예찬은 달라진 게 맞아요.
<laughs> 아니 사람이 너무 달라지면 그러니까 그러면 과거에 대해서 그동안 한동훈 대표 추정한 거에 대해서 반성이라도 좀 하고 3보 1보 정도는 해야 하지 않나?
다른 사람이 됐죠. 그렇죠.
어떻게 사람이 갑자기 이렇게 되니까 좀 어색하다 예찬아.
그러니까요. 참 쓸쓸합니다.
혹시 뭐 누가 이렇게 영혼을 다른 사람 영혼
뇌 칩을 갈아 넣는 거 아닐까요?
오 안드로이드처럼 오 AI 오 그러니까 거의 그런 게 아니면 설명이 안 돼, 설명이.
가가지고 AI 설도 있었으니까 가가지고 뇌를 이렇게 똑 빼가지고. 그렇죠.
야, 예찬아.
그렇습니다. 뭐 장예찬 최고 뭐 알아서 잘 하시라고 하고.
예. 장예찬 최고에서 장예찬 최저가 됐어요. <laughs> 더 이상 장최고라 부르지 맙시다.
장최저.
장최저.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전당대회 끝나고 분명히 전당대회 기간 동안이라서 불참한다라고 했으니 끝났으면 당연히 참여를 해야 되고, 그렇죠.
예. 네. 또 다른 핑계를 대지 않을까 근데?
수원지검이 빨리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아 그리고 있잖아요. 그 봐준답시고 소환 날짜 4개 주면 안 돼요. 어차피 안 나간다니까. 딱 하루 정하고 너 이날 안 나가면 내가 체포할 거야 라고 이렇게 협박을 해야 돼.
그렇죠.
그러니까 검찰 공권력이 아무리 무너져도 그게 공권력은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려면 이재명한테 법 집행을 엄격히 해야지 밑에 자범들이 잘 듣는 건 다르고 지금 이렇게 하니까 누가 검사를 존경하겠습니까?
당연하죠. 맞습니다.
이따위로 하면은 안 된다고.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제 범죄 혐의 그거에 대해 가지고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가, 최 변호사도 이런 얘기하네요.
법인카드는 직무상 범위 내에서 사용해야 되는데 이 전 대표 부부는 개인적 용도를 위해서 사용하는 등 누가 봐도 직무와 관련 없는 곳에 법인카드를 썼다.
네.
이런 경우 업무상 배임이 적용되는 것은 당연지사라고 봐도 무방하다. 이건 너무 명백한 얘기예요.
그렇죠.
아니 경기도지사 법인카드를 갖다가 지 회 처먹고 스시 처먹고 소고기 처먹고 샌드위치 처먹고 이런 데서 쓰면 누가 봐도 이거는 업무랑 상관이 없는 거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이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마무리해야 되고 그것뿐만 아니라 범죄 혐의도 한번 좀 정리를 해주시죠, 교수님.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지금 10만 4천 원 말고 또 뭐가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법카를 이제 몇 천만 원 쓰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 더 중요한 게 이거죠.
네.
그 공무원 두 명을 자기 그 마누라의 수발을 들게 했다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 배소연 월급 그런 게 전부 사실 국고 손실로 처리돼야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 관용차가 김혜경을 위해 있는 건 아닌데 김혜경 이미 타고 다녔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관용차를 만약에 김건희 여사가 하루 타다 걸렸어 봐. 민주당이 보나마나 야, 특검법 발의합니다. 특검법 발의. 야, 근데 이 관용차를 언제부터 탔냐 이게 이제 논란이 있긴 한데 성남시장 시절부터 탔다는 설이 아주 파다합니다.
개발작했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에다가 법카랑 업무 추진비까지도 사적으로 쓴 거 다 합치게 되면은 무려 이게 3억 9천만 원 정도가 된다라고 하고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쌍방울이랑 KH그룹 쪽으로부터 쪼개기 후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논란.
네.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수원지검으로부터 지금 이재명이가 기소가 될 것도 두 개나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재명이 왜 백화점을 가지 않느냐? 자기 자신이 범죄의 백화점이기 때문이다. 이런 말 했는데 좀 임팩트 약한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예.
네, 그까지 하고 요 얘기 정리해 보도록 하죠.
<laughs> 그리고 저 예찬이한테 한마디.
네.
예찬아, 내가 너한테 장최저라고 부른 거 이렇게 별명을 지어주는 거는 애정이 있다는 얘기야. 알았니?
아직 애정이.
아직 애정이 사실 없는데 <laughs> 이게 뭐라 그럴까 봐 있는 거야. 알았니? 애정이 없지만 있는 거야. 알았지?